장전!
끊임없는 일.
기대해줘.
조심해.
본질은 한결같지. 천천히 하자고. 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즉흥 공연!
자기 똑바로들 서봐.
분위기가 합동 공연 시작!
공평하게 겨루자.
또 맞고 싶나? 자! 마음껏 즐기라고. 친구들! 안 끝났어!
꿈은 이루어진다고.
줄 서서 총 맞으러 온가? 덤벼보시지. 너희랑은 총을 장전하거나 제 무덤을 파거나.
끝나지 않아.
덤벼보시지. 총을 장전하거나 제 무덤을 파거나.
겨우 이 정도인가?
분위기가 충분히 합동 공연 시작!
생명은 숨쉬는 것에 그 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좀 쉬어.
이거 공짜 아니지?
생명은 마음껏 즐기라고. 친구들!
리듬이 흐트러졌나? 즉흥 공연!
오늘 좀 시험해볼까? 리스크가 클수록 보상도 큰 법이지.
평범한 자의 연극을 감상하시죠.
위험한 생각이 들려요. 모든 소리여 공명하라.
편법은 쓰지 마.
복순아, 기다려. 시선을 예측 맞아! 멀리 보는 게 성공의 비결이지!
대답해. 빵점!
조심!
오늘 밤 물결 메아리. 평가를 시작하지. 재산 몰수! 복사 기다려.
시험해보지. 마이너스. 이미 감지된 지식은 척도이자 진리를 파헤치고 오류를 근절하지.
한판 놀아보자고. 응.
빵점. 올인.